어, 저는 이민기 씨랑 곽선영 씨에게 드- 드리고 싶은 질문이 참 이 크래시란 작품 자체가 매력이 많은데 이 작품을 통해서 좀 보여주고 싶었던 면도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작품을 선택한 계기가 무엇인지도 또 궁금하고 또 이 작품에서 어떤 면들이 부각되기 원하는지, 특히 이민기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액션이 없고 좀 약간 묻어가는 느낌이 살짝 들기도 하거든요. 근데 이 작품에서 어떤 매력을 저희가 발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, 저는 이런 질문은 처음 들어봅니다, 기자님. 아, 묻어갈 수 있, 그렇죠. 그렇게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데, 예.
아니요, 묻어간 건 접, 접니다.
네. 아, 지금, 예, 또 고백을 하시는 분도 있고요. 지금 각각, 우리 일단 이민기 씨, 이 작품 선택한 이유부터
어, 우선은 저는 책이 되게 재밌었어요. 그리고 이 교통범죄를 다룬다는 게 굉장히 새로웠고, 보면서도 저도 아, 이런 사건이 아, 이렇게도 범죄가 될 수 있어 하는 걸 너무 많이 느껴서 어, 이런 소재가 또 드라마로 만들어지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, 개인적으로는 또 제가 보여주고 싶었던 모습이 뭐 따로 있었다기보다는 <clears throat> 전에 했던 형사들이랑 그리고 제가 봐왔던 형사들이랑 어, 남자 주인공으로서 접할 때 결이 되게 달라서 좋았어요.
음, 보여주고 싶은 모습?
어떤 연호는 히어, 히어로가 아니거든요. 그리고 연호가 가진 것은 확고하지만 이 팀 안에 있고 우리가 함께 할 때 어떤 사건을 해결하게 되고, 그러니까 우리가 히어로가 된다 그럴까? 그러니까 얘 한 사람이 어떤 캐릭터가 막 나서지 않아서 저는 이 책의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했었고요. 뭐
그 사실 연호도 그 다른 분들에 비해서 액션씬이 적을 뿐이지 이제 몸을 좀 부딪히는 씬들도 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예.
그러니까 액션을 못 하니까 그냥 몸으로 부딪히고 뭐 이런 거고, 그리고 이 팀에 들어가면서 점점 발전을 하게 돼가지고요.
음.
뭐 그런 모습들이 보여집니다.
네, 좀 성장하는 모습 볼 것 같은데 좀 초반에 좀 묻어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지 어떻습니까?
아, 촬영할 때 호철이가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.
<laughs> 아, 그래요? 이호철 배우가 그런 비슷한 얘기를 했다고요? 너무 묻어가는 거 아니냐? <laughs> 아, 전문 용어가 지금 잠깐 나왔는데요. 예, 왜 꿀을 먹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현장에서 다른 배우분이 하셨다고 합니다. 자, 그렇다면 곽선영 배우님.